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, 이천이십삼 년 첫날 오후, 나른한 오후, 아, 비서실장입니다. 아, 영광도서점에 아, 일하고 있죠. 아, 첫날이라고 뭐 어제보다 다른 건 없습니다. 각자의 마음가짐이겠죠. 기계적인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으로 바뀌었을 뿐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. 어머니 뭐 좀 드릴까? 뭐예?
이거 카드 되죠?
예, 예. 어, 요거 딱 잡고 있어. 내 유튜브 촬영하니까 다 바로 보고 요, 요, 요 비추만 있어.
예.
아, 참. 만 육천 원. 요겁니다. 와, 싱싱합니다.
맨날 사는데 한 개 더 해줘야지.
어? 아, 촬영도 해주는데.
맨날 사는데. 어, 아까, 아, 아까침에 또 오천 원치 사갖고 지하 상가 가서 먹고 오자.
예. 아, 아, 그럼 천원 깎아줘야지. 또 이 유튜브 촬영하는데 또 잡아줬는데. 아, 예. 아, 또 아까 또 사고, 오늘 또 사고.
예.
아이, 고맙고로. 아, 천 원 싸게 드릴게요. 예. 아까 그는 어쨌어요?
지하 상가 옷집 가서 놀면서 다 까먹고
아이, 다 까먹었다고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달더라고, 달더라고.
자, 고맙습니다. 자, 뭐, 이렇습니다. 아, 갑작스레. <laughs> 아, 지하, 아까 한 봉다리 산 거는 지하상가에서 딱 까먹고 다시 한 박스를 사갔었습니다. 아, 어, 여 보면은 일요일은 문화로 거리가, 아, 여기 문 닫았죠. 토요일 오후부터 문 닫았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, 어머니. 어, 문 닫았고, 저, 저쪽 미성만두, 아, 문 닫았습니다. 아, 그 일요일은, 어, 거의 문 닫는, 완당집 문 닫았고, 태아 육개장 문 닫았고, 아, 웬만하면 문을 많이 닫습니다. 그래서 아, 일요일은, 어, 사람들이 좀 많이 쉬는구나. 장사를 오래 하신 분들은 문을 닫습니다. 어, 어, 동랑갈비도 오늘 일월 일일이라서 문을 닫았는지 동랑갈비 문 닫고, 어, 어우, 삼이현? 삼이현, 아, 삼이현은 문 열었네요. 오늘 문 닫은 데가 제법 많습니다. 아, 문화로 거리. 아, 또 손님이 왔네요. 아버님 뭐 좀 드릴까요? 예. 아, 그리고, 아, 물건이 많이 빠졌습니다. 어제 아래 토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많이 빠졌습니다. 계란도 뭐 거의 많이 빠졌죠. 빈 공간들이 많죠. 아, 많이 까가지고, 아, 이 담배도, 아, 담배 어제 많이 사러 오고, 어, 그래가지고, 아, 이쪽에 아마 이 참 희한한 게 작은 점포든 큰 포든, 큰 점포든 지 자리가 있습니다. 아, 여기 놔놔야 되는데 예를 들어 뭐 딴 곳에 놔놔 뭐 그게 잘 안 팔립니다. 그 소매 장사 하시는 분은 대충 아는데 요쪽 놔보고 저쪽 놔보고 이래갖고 지 자리를 찾아갑니다. 큰 점포든 작은 점포든. 아, 딸기는 이 자리가 맞습니다. 아, 이, 이 자리에서 앞으로 요 자리에서 꾸준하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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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자리까지 딸기를 계속 배치할 예정입니다. 비중이 늘어날 때마다. 아, 사이머스키도 구정을 지나면 거의 없어지죠. 그러면 사이머스키 메인 자리죠. 메인 자리에도 전량 딸기 전문점이죠. 이제 나머지는 요쪽에 요, 요 칸, 요, 저 창고 앞에 이쪽에 잠깐 배치하고, 결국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 자리에는 딸기가 안 되고요. 요 사이머스키 이 자리, 오, 저 안에 기둥을 중심으로 해갖고 여기부터 전량 이쪽까지 요쪽까지 딸기를 쫙 배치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서 맹식이 딸기 전문점, 수곡 딸기 전문점이라는 이미지를 확 심어줄 예정입니다. 뭐 그렇게 하면은 어, 저 예상대로 매출이 받쳐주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, 어, 토요일 일요일 가야공원 이틀 합산해서는 약 한 백삼십만 원, 아, 추울 때 한 달 동안은 이틀 하면은 막 오륙십만 원 이랬는데 날씨가 좀 따신 관계로 매출이 올고, 물론 이월달 삼월달 잘 될 때 매출에 뭐 몇 시간 매출밖에 안 되겠지만 이제 불씨를 이번 주에 살린 것 같습니다. 아버님 뭐 좀 드릴까요?
저 괜찮아.
오천짜리 하나야.
전 장기도
예, 제일 작은 거. 어, 요거 딱 요 비추고 있어.
어디 해요? 뭐 중계해요?
아, 요렇게 비춰. 아, 유튜버. 요거 딱 잡고 있었어.
아, 예.
아, 또 아버님이 요 또 잡고 계셔 주시고. 아, 그래야 뭐 또 공짜로 할 수 있어. 그대로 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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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고 요 또 제가 또 어, 아버님 요 밀감 알 작은 거.
예.
요것도 아, 요 다 넣어드릴게.
장기 맛있더라고, 집에서 먹어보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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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많이.
아이고, 뭐 다음에 그러면 구십구 편 더 와야 된다. 골치 아프다, 아버님.
예, 예. 그렇게.
예, 고맙습니다.
잔돈이 없다.
아, 잔돈 없으면 내가 또 사만 오천 원을 또 아버님 오실 줄 알고 딱 준비를 해놨다 아닙니까?
예, 예.
아, 이라고 또 아버님하고 이 케미가 맞는 기라. 하나, 둘, 셋, 네 개와, 아, 아버님 네 개 하고. 그럼 아버님 또 오천 원 줘야지. 아, 어, 다섯 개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버님 올해 그 뭐 소원했던 거 다 백 퍼센트 성공시키고, 일단 병원에 돈 갖다 주는 거는 하면 안 돼. 아이, 젊었을 때 고생해갖고 병원에 돈 갖다 주면 안 되고, 아버지 앞으로 한 오십 년만 더 살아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손님들한테 또 뭐 이 카메라 좀 잡아주시면, 카메라가 아니고 핸드폰 촬영용 잡아주시면, 또 밀감 메달 또 주면은 또, 또 뭐 집에 가면, 아, 이거 어, 큰 거 사, 알이 약간 그거 사는데 작은 거 뭐 왜, 왜, 왜 이렇게 가왔어? 아, 그게 아니고 유튜브 한다고 뭐 카메라 좀 잡아달라 해가지고, 아, 근데 뭐, 뭐, 한 서너 알 주면 되겠네. 뭐, 한 열 알 주더라. 아, 이것도 깨알 같은 또 추억 아니겠습니까? 그분 어르신한테는. 어, 가위공 백삼십, 아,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 어, 왜 의미가 있느냐? 추울 때 사실 칠만 원 일요일 날 판 적도 있습니다. 또 너무 추워서 못 간 날도 있고. 근데 날씨가 약간 풀리니까 매출이 확 뛰어버렸습니다. 어, 어제는 한 구십만 원, 구십만 원인데 오늘도 계란을 가져갔으면 한 육십만 원까지 팔았겠죠. 사실 늦게 막 하다 후, 허둥지둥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, 아, 사실 이제 크리스마스 연말 뒤끝에 어, 우리가 그렇죠. 어, 이 방송을 듣는 저 구독, 저 뭐 구독자나 멤버 여러분들도 한 곳에 집중해 갖고 빡 신경을 쓰면은 그게 이제 완성시키고, 어, 마음이나 몸이 좀 풀리면은 갑작스레 몸살이 오고 이러죠. 제가 어제 그런 것 같습니다. 어제 또 하루 종일 어, 바빴고 그 맡은 딸기가 거의 다 해소된 거 보십시오. 그럼 요거 몇 장 안 남았습니다. 사실 요거 남았습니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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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았고, 어, 그래서 어, 오늘 이곳은 어, 지금 현재는 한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팔아놓은 상태입니다. 어, 다들 일요일 날 장사 안 된다고 문을 닫는데, 아, 그러나 이삭 죽기라 하죠. 토요일 날 이빠이 팔고 일요일 쉬면 뭐합니까? 그러면 음, 그 우리가 그 건설 현장 일하시는 분들 있죠. 뭐 일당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인데 뭐 한 달 내도록 하면 천만 원 넘게 벌죠. 근데 일이 막 열다섯 개, 열세 개, 뭐 굳이 십 일 있으면은 그 놀 때 생활비 들고 한 잔 모아야 되고, 그래 보면 결국 어 장기적으로 안 하면은 돈을 못 모으죠. 그거와 똑같습니다. 일, 이 소매장사도 안 되는 날 삼십을 팔든 오십을 팔든, 어, 아까 그 가해공원에 저 목돈 보시죠? 그 육백만 원이었습니다. 육백만 원. 어, 그 회장님이 그 문자가 이제 오늘 그 입금시키고 문자가 왔는데 육백만 원. 그 크죠? 어, 조금 조금씩 뭐 가해공원에 좀 모으고 이거 모으고 다 그렇게 해갖고 모으는 겁니다. 아, 그리고 어, 오늘 싣고 온, 싣고 갖고 아직 있는 이 딸기가, 요 딸기 있죠? 한 차입니다. 한 차. 요 딸기가, 어, 또, 요 딸기가, 그 이 딸기가 어제 아직 그 못 실어 가지고 한 팔레트 백 몇 개 있는데 총 한 사백 개 가까이 됐습니다. 아, 이럴 때는 또 내일, 어, 작전을 잘 짜가지고 또 팔아야 밀어내기라 하죠. 팝니다. 지금 딸기는 맛있습니다. 일화방 딸기입니다. 딸기는 평생에 세 번 꽃이 핍니다. 어, 꽃하차를 써서 일화방, 어, 올해는 아마 그 일화방 딸기가 제사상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어, 설이 일찍 돼 가지고, 그 다음에 어, 설 지나모 이하방 딸기가 한, 어, 이월 초까지, 야, 이월 중순 말까지 하고, 삼월 달부터는 삼화방, 삼화방 딸기는 일화방 딸기가 제일 맛있습니다. 그 다음 이하방, 아, 삼월 달부터는 이제 맛이, 삼월 말부터는 맛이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나죠. 아, 그때 제 별명이 화명동에서 뭐라 했습니까? 네 달아이만은, 네 달아만은, 네 달아만은, 세 달아만은, 세 달아만은, 두 달아만은, 두 달아만은, 어머니 그거는 한 달아이만은 왕담하다. 뭐 이렇게 가해공원이나 이렇게 팔죠. 아, 오늘 일상은 조용합니다. 어, 저, 저쪽에 지금 화면 끝에 보이면은, 어, 왼쪽, 오른쪽으로 가면 지하철, 그 다음에 롯데백화점 바로 맞은편이죠. 아, 조용한 일상입니다. 아, 저도 조금 전까지 꾸벅꾸벅 졸았는데 왜 잠이 확 깼느냐? 아이, 중국인 가족이 오가지고, 어, 딸기 만 구천 원짜리 하나, 만 삼천 원짜리 하나, 그 다음에 만 육천 원짜리 꽃감 세 개, 그래가지고 구만 구천 원치 샀습니다. 어, 사고, 어, 연달아 뭐 좀 사니까, 아이, 그 다음에 계란. 아, 계란 오늘 잘 팔립니다. 계란.
오늘 계란은 대란은 다 나가고 특란하고 초란 가야고원 팔던 거. <laughs> 솔직히 가야고원은 두 번 팔천 원 팔았죠. 어, 가야고원 팔던 거. 아이고, 아, 여기는 땅값이 비싸지 않습니까? 가야고원은 세가 안 나가고. 음, 그래서 어, 많이 팔았습니다. 아, 많이 팔고 오늘은 음, 조금 음, 일찍 마칠 예정입니다. 만 열한 시나 만 열 시 반이나 마치고 어, 조금 컨디션을 추리고 내일 딸기가 많기 때문에 전략을 짜고 아마 해볼 예정입니다. 아, 또 카메라 단속 받았죠. 어, 그러면 차를 또 옮겨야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어, 서면 어, 영광도서 어, 문화로 주변 어, 영광도서점 오후 일상이었습니다. 아, 올해 소원했던 거 다 이루시고 첫날부터 일주일이 중요합니다. 다 이루시길 바라며 너무 과한 음주는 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아, 오늘 가족끼리 또 좋은 일들만 오래 있길 바라고 이루시는 거 백삼십 퍼센트 다 성공시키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아, 비서실장이었습니다. 여기는 문화로 어, 케이씨 첨가물류 이 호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